했던 거야? 아니면 그냥
어제 그 부산에 자전거 그
아니요, 깨끗
했던 걸 뭐, 책갈면
임- 임야가
지역이잖아.
어.
타면 끊어준대.
있어요.
그냥 전시용이야?
강원도,
오, 아, 가봐야겠다.
자전거가 무슨 자전거야? 이렇게 막 두 사람 타고 이러는 거야? 막?
이 인용도 있고 사 인용도 있고.
음.
근데 사 인용은 타면 안 된대.
아, 끼다란, 끼다란 거 막 이런 거? 음.
그냥 보여주려고 샀다는 거지.
강원도에서도 이걸 많이 많이
그치, 쓰레기인데.
그 보여주려고 하면 뭐야, 타야지.
여기에 사료에
<laughs> 자전거를.
예.
어?
사료에 그걸 많이 넣어요.
그 친구들은 벨라루나 엄청 좋아하고 거기랑 거기
아스타산신 세포체
이제 타, 타고 운영하려면 돈,
예,
함께 만드는 사료, 연어 연어 송어사
돈도 받아야 되고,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.
여, 여름철 같은 경우는 뭐 충주 이렇게, 이렇게
대표 사료에는 그걸 채소를
예,
한강 이렇게 자전거 길이 막 이렇게 많이 타시더라고요.
나쁘건 아니죠.
예.
자전거 전기 자전거도
어.
색소가
그러시고
음.
그게 많이 들어갈수록 여기가 살이 잘
나 이제 다 갈 거야.
거기야.
국, 국토, 국토 순례한다고 자전거 여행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.
때문에. 근데
야 이게
음.
지방은 그런 그 거래하는 사료 회사에서 그걸 많이 안 쓰, 안 쓰니까
이게 그 뭐지 강 따라서 강 따라 예.
음.
아, 여긴 안 가봤어요. 여기 맛있어요. 나중에 가봐야겠다.
이제 외국계 회사일수록 이걸 많이 써.
아, 안 그래도 저장을 해놨는데. 친구, 친구가 맛집이라고.
여기는
근데 그게 열다섯 대나 갖다 놨어?
내가 어제 봤을 때 그래도 돼.
근데 돼?
안식이죠.
음, 맛있다.
그래도 있었나 봐요.
예.
어디? 근데 쓰는 데가.
형님 드세요.
어제 세종 가가지고 자전거 그 <clears throat> 임대하는데
드실 있어요? 예.
예, 예.
그 사인용을 빌리려고 했더니 그 평일에는 가능한데, 예.
세종? 음.
그 주말에는 거기도 저기 뭐 그 이용객이 많아가지고 주말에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예.
그렇지, 다 주말에 타는 거라, 뭐.
예.
말하면 가시지 않을까.
주말 여름철 막 유월 칠월 그때부터 막 많이 타신 한강부터 해가지고 뭐 이렇게, 이렇게 내- 국토 순례하시고 내려오신 분들도 계시고 여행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자전거 전기 자전거.
네.
아, 다시 먹고 가면 되겠다.
네. 느끼해서. 그래서 제가 이걸 이런 식으로 볶는 걸
좋아.
뭐, 귀엽게
메기도
나오면
제품 개발하는 그런
아,
콩 담백해 구워 먹는 거. 똑같이 소금구이를 하고 양, 양념만 있으면 돼요. 간장도.
아유, 감사합니다.
고정해놔 하는 거야.
감사합니다.
어, 여기 어떻게 먹으면서 한마디도 안 해? 맛이 없나 보네. <laughs>
어, 죄송합니다.
예, 예, 많이 드세요.
올려놓을까요? 안 다셨는데?
네.
어머님도 좀 드시라고 하세요.
많이 드세요. 예.
김사장님 어디 갔지?
음, 맛있어요.
전화 받으세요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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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안이 아버지가 제일 아버지 아니야.
음.
그런다고 누가 말해줘. 경찰이랑 아, 그러면 와전된다고.
이건
<clears throat> 소장님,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저희 기수에 최경철 과장님께서
때로는 위험해.
예, 예, 예.
계셔서 귀노, 아, 뭐 귀어 귀촌 여러모로 모르는 부분들을 많이 알려주셨습니다.
음.
예, 반장 역할을 해주셔서 정말 최 과장님 감사드립니다. 예.
과장, 과장님이야, 뭐.
예.
경험이 많으셔갖고.
재연의 열이 넘치던 분이 저한테는 저녁 여덟 시까지 누워있어.
그, 끝나고도 이렇게 주변에 <clears throat> 많이 홍보 좀 해줘요. 귀어학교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.
예.
<clears throat> 사실 굉장히 좋은 프로인데,
저는 다른 다리 너무
네.
어?
음, 아니.
길어지는 것 같아서 약간 커트해줘가지고
뭐 연세 드신 분들은 뭐 직접 하- 안 하더라도 와서 들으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.
어휴, 아니, 들어나, 들어. 식사하셨?
네,
아, 그거는
나 기사님 식사하세요. 자꾸 끌고 그냥 하지 말고.
네, 네, 네. 네.
진짜 당하고. 음.
하나만 물어볼게요.